요 하이먼 민스키 패턴은 시장의 버블 이론을 나타낸 건데 시장이 버블이 올 때마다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건데, 내러티브 사이클이 어떻게 이루어지냐. 처음에 뭐 비트코인이든 에이아이든 초기 투자자들이 내러티브를 형성해요. 야, 비트코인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앞으로 세상을 바꿀 거야. 이런 식으로 이제 내러티브를 형성을 하고 실제로 가격이 올라가요. 근데 아직도 많이 안 오른 겁니다. 왜냐면은 초기에 비해서 많이 오른 거지 상당히 아직은 기회가 많아요. 그러다가 살짝 하락한 때에 슬슬 폭등을 하고 주가가 움직이면서 스토리가 진짜 이게 실제 맞구나. 반감기, 양자 컴퓨터, 에이아이에 대한 미래, 어 이게 진짜 맞구나. 여기까지 이제 검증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미디어에서 슬슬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. 비트코인이 오 년 전, 십 년 전에는 기사가 거의 안 나왔어요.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이 조금만 떨어져도 지금 메인 경제신문사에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언론에서 주목하기 시작하고 미친 듯이 비트코인이나 양자 컴퓨터, 에이아이 이런 걸 다루기 시작하죠. 그럼 신규 투자자들이 폭등하는 종목에 FOMO, 즉 이제 와 진짜 너무 올라간다, 지금 당장 사야 될 것 같아, 이런 마음을 들게 만듭니다. 그래서 쭉 올라가는데 그러면서 새로운 내러티브, 논리가 탄생을 해요. 비트코인이 세상을 바꾼다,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서 쭉 지금처럼 빠지다가 마지막에 한 번 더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때 정상으로 회귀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기서 딱 이제 개미들이 마지막으로 매수를 하고 돈을 다 털어넣었을 때 그때부터 붕괴가 시작돼요. 현실이 기대에 부응을 하지 못하고 그러면서 내러티브와 가격이 붕괴하는 구조로 가게 됩니다.